바이러스성 간염은 간의 염증을 일으키며 급성, 만성적으로 질병을 일으킵니다. 이를 조기에 발견하지 못하거나 치료 모니터링을 하지 않고 방치할 경우 간경변, 간암을 일으키게 되는 치명적인 바이러스입니다. 간염을 일으키는 바이러스 중 B형과 C형 바이러스가 가장 흔하며 치명적인 바이러스로 알려져 있습니다. 씨디씨 자료에 따르면 전 세계적으로 B형 간염 바이러스는 약 이억 오천만 명, C형 간염 바이러스가 약 오천만 명 정도의 보균 또는 만성질환자로 분포되어 있으며 매년 약 삼백만 명이 B형 및 C형 간염에 새로 감염되는 것으로 조사되어 인류의 건강을 위협하는 질병 중 하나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B형, C형 간염의 치료 결정 및 치료 효과를 모니터링하기 위해서는 무엇보다 체내에 보유한 간염 바이러스의 viral load를 측정하는 정량 검사가 중요합니다. 바이러스 정량 검사는 질병의 활성평가, 치료 시점 및 효과 판정, 감염력 평가 등 환자 관리의 여러 측면에서 매우 중요한 역할을 수행합니다. 특히 소량의 바이러스도 정확히 정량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바이오니아에서는 HBV 정량 검사를 위한 AccuPower HBV Quantitative PCR kit와 HCV 정량 검사를 위한 AccuPower HCV Quantitative RT-PCR kit를 개발하여 제공하고 있습니다. HBV, HCV 정량 검사 키트는 혈장 및 혈청 검체에서 B형, C형 간염 바이러스를 정량 분석하는 체외 진단 의료기기입니다. 에이치비브이와 HCV 정량 검사 키트는 바이오니아의 독창적인 Dual-Hotstart 기술이 적용되어 미량의 바이러스도 정량 분석이 가능한 진단 키트입니다. 바이오니아의 HBV, HCV 정량 키트는 검사자의 편의성을 위해 premix 형태로 제공됩니다. HBV, HCV 정량 검사 키트는 바이오니아의 분자진단 시스템인 ExiStation과 함께 사용됩니다. ExiStation은 검체 분주를 위한 AccuLoader, 자동화 핵산 추출 시스템인 ExiPrep, Real-Time PCR 장비인 ExiCycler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AccuLoader는 지정한 위치에 검체를 분주할 수 있는 가이드를 제공합니다. 분주 위치가 자동으로 설정되어 있어 사용자가 검체 분주 시 발생할 수 있는 오류를 막고 오염 방지 shield와 필터가 있어 교차 오염을 방지합니다. ExiPrep 십육 디엑스, ExiPrep 사십팔 디엑스는 검체로부터 핵산을 추출하는 자동화 장비입니다.
ExiPrep 십육 디엑스는 열여섯 개의 검체를, ExiPrep 사십팔 디엑스는 마흔여덟 개의 검체를 한 번에 핵산 추출하여 Real-Time PCR 키트에 자동으로 분주합니다. 두 개의 장비 모두 UV 램프, 오염 방지 shield가 있어 결과의 오류를 방지합니다. ExiPrep 십육 디엑스는 최대 세 대까지 연결이 가능하여 검사실 규모에 따라 유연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ExiPrep 사십팔 디엑스는 핵산 추출 카트리지 펀칭부터 자동으로 진행하고 보다 많은 양의 검체를 한 번에 처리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추출된 핵산은 HBV, HCV 정량 검사 키트에 자동 분주되어 Real-Time PCR 장비인 ExiCycler에서 검사가 진행되어 결과가 제공됩니다. ExiStation을 이용한 HBV 정량 검사 키트, HCV 정량 검사 키트의 임상적 성능을 평가하였고 평가 결과 모두 R제곱은 영 점 구오 이상의 정량 일치도를 확인하였습니다. 바이오니아의 HBV, HCV 키트는 국내 식약처 허가와 아시아 최초로 CE-아이브이디디 List A 인증을 획득하고 글로벌 펀드 구매 리스트에 등재되어 있습니다. 바이오니아의 HBV 및 HCV 진단을 위한 ExiStation은 B형 간염, C형 간염 바이러스에 감염된 환자들의 검체에서 바이러스를 정량 검사하는 솔루션을 제공합니다. 바이오니아는 인류의 건강에 기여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자세한 사항은 관련된 다른 동영상이나 전자우편 및 웹사이트를 방문하여 확인해보세요.